별이 빛나는 밤에.
91문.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요구하신 의무가 무엇입니까? 사람에게 요구하신 의무는 하나님께서 계시하신 뜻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92문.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처음 순종의 규칙으로 계시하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무죄한 아담과 아담 안에 있는 모든 인류에게 계시하신 순종의 규칙은 선악을 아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는 특별한 명령에 더하여 주신 도덕법이 있습니다. 해설입니다. 창조주와 피조물이라는 관계에서 나타나는 순종은 최선의 자리에 오르지 못하였습니다. 왜냐하면 그 정도의 지식은 미신이나 우상의 종교 또는 보편 이성을 통해서도 어느 정도 흉내를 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에게 비춰진 이 지식은 단지 창조주를 향한 경외와 순종에 머무르게 하지 않고 필연적으로 그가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신 구속의 하나님에 대한 지식으로 나아가게 만듭니다. 예외 없이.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 지음받은 존재이지만 아담의 후손으로 죄 가운데 출생하였고 하나님의 기뻐하신 뜻으로 선택받아 부르심을 입고 그리스도의 속죄의 공로로 의롭게 되어 거룩한 백성의 삶을 살게 되리라는 것을 알게 될 때 우리의 삶이 무엇을 향해야 할지를 사도의 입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6장 20절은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라고 하는데, 사도가 여기서 너희 몸으로라고 했기 때문에 단지 육체적인 행위만을 생각하는 사람은 사람이 단지 육적인 존재라고만 생각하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비록 사람이 영혼과 육체로 각각 구별되어 다른 방식으로 존재하지만 한 사람 안에 두 존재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한 인격체로 결합되어 있는 한 존재입니다. 만일 영혼이 없다면 인간의 몸은 고깃덩어리에 불과한 것입니다. 만일 육체가 없다면 하나님께서 처음 사람에게 육체를 만드시고 영혼을 불어넣으셔서 자기 형상과 모양을 닮아 보시기에 좋은 피조물이라고 부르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최선의 순종이라고 했을 때 그것은 단지 종교적 의식이나 경건의 형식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삶 전체를 두고 하는 말입니다. 지혜자는 이러한 순종에 대해서 욥기 28장 28절은 또 사람에게 말씀하셨도다. 보라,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라고 말하였습니다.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악을 떠나는 것이 명철이라고 한 가르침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신 의무의 두 가지 성격, 즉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을 떠나는 것이라고 하는 경건한 백성이 지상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나타내야 할 삶의 단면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지금 다루고 있는 주제인 도덕법으로서의 율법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도덕법으로서의 율법의 성격은 십계명에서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유대인들이 영생의 길로서 율법의 본질이 무엇이냐고 물었을 때 사랑이라는 하나의 길로 요약해 주셨습니다. 즉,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영생을 얻는 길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가 장차 얻을 최종적인 형태의 복이 무엇인가를 알려주고 있는 것인데, 그 복에 이르는 길을 우리가 어떻게 걸어가야 하는지를 묻는다면 주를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삶을 추구하는 것이라는 도덕법으로서의 율법의 중대한 지침으로 제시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과연 누가 계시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무죄한 상태로 지음받은 우리의 첫 부모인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는 금지령을 주셨습니다. 그들은 이 명령을 수행할 능력도 있었고 의지도 있었으나 동시에 그들 안에 실패할 가능성마저 없지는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결국 그들은 이 명령을 완수하는 방향으로 나가지 않았고 불순종하여 죄를 짓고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교리문답은 이 금지령에 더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도덕법이 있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금지령이라는 것이 창조주와 피조물 사이의 관계를 규명해 줄 수 있는 것으로서 자기를 창조하신 하나님께 모든 인류가 반드시 따라야 할 순종의 규범입니다. 첫 사람이 이 순종의 규범을 어겼으므로 그들의 모든 후손들은 죽음의 심판을 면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속죄의 사역은 비록 구약시대에 특별히 율법의 상징과 그림자로 시행되었을지라도 첫 언약 금지 명령의 실패에서 회복되어 구원을 얻게 하였고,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셔서 십자가 위에 속죄의 죽으심과 부활, 승천하심으로 모든 시대에 모든 택한 백성들에게 구원을 확증하셨습니다.